자, 다항식의 덧셈 뺄셈 활용 문제입니다. 자, 어떤 식에, 어떤 식이라는 말이 나왔네요. 어떤 식에 이 식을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해서 뺐다고 했어요. 더해야 되는데 모르고 뺐더니 요것이 되었다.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하라. 이게 문제예요. 자, 어떤 식이 뭔 식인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이 어떤 식을 A라고 합시다. 그냥 뭐 어떤 식을 그냥 네모로 이렇게 표시해도 되고 A라고 해봅시다. 결국은 A에다가 여기 있는 이 A제곱 플 마이너스 3A 플러스 7을 이렇게 더해야 되는데 모르고 뺐다고. 뺐더니 이게 나왔다고. 그럼 우리가 이걸 활용을 하려면, 이걸 써먹으려면 우리도 더해야 돼, 빼야 돼. 우리도 빼야 돼요. 같이 잘못해야 돼요. 그래서 A에서 이 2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8을, 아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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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잘못했어요. 자, 다시 합니다. A에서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7을 어쨌더니 뺐더니 2A 더하기 A 마이너스 8이 됐더라 하고 이런 식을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이거 써놨어요. 선생님 틀렸어요? 맞았어요? 틀렸죠? 예, 틀렸어요. 여러분 조심하게 하려고 일부러 틀린 거예요, 지금. A에서 이 덩어리를 빼야 돼. 근데 이 덩어리를 빼야 되는데 이렇게 가로 안 치고 빼버리면 A제곱만 뺀 것이 돼버려요. 안 돼요. 이 덩어리 자체를 빼야 되니까 반드시 이거 가로를 쳐야 돼. 자, 이 문제에서 이것을 문제에 낸 이유는 일단 여기가 한 곱이에요. 이것을 제대로 하느냐 못하느냐를 평가하기 위한 문제. 알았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계산을 합시다. 우리는 뭘 구해야 지금? A를 구해야죠. A를 모르니까. 그래서 A. 자, 가로 풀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3A 마이너스 7은 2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8. 이건 지금 이 식 자체가 등식이에요. 등호가 들어있죠? 등식. 즉 방정식이에요. 알겠죠? 그러면은 이건 앞에 는을 안 붙여요. 이거 이 식 자체가 는이 들어있는, 이퀄이 들어있는 식이기 때문에 이거는 1열에서 2열로 내려올 때 앞에다가 는 이런 걸 안 붙입니다. 자, 우리 지금 뭘 구하려고 한다고요? 어떤 식을 구해야 된다. 그래서 A를 구해야 되니까 A만 놔두고 나머지를 전부 오른쪽으로 이항을 합니다. 이항을 할 때 이거 세 개가 다 이항을 해서 가야 되죠. 그럴 때는 원래 있었던 것 먼저 쓰는 것이 좋아요.
자, 원래의 주인 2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8이 있고 그 다음에 이놈을 이항해요. 마이너스 a제곱 이항하니까 플러스 a제곱, 플러스 3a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7 이항하니까 플러스 7. 그럼 a는 자, 2a의 제곱 플러스 a제곱 동류항이죠. 3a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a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8 플러스 7 마이너스 1. 다 했죠? 자, 그래서 답을 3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이라고 적으면 또 틀리죠? 이거 두 번째 곱이에요. 여기가. 두 번째 곱. 자, 어쨌어요? A를 구하라고 안 했죠? 어떤 식 구하라고 그랬어요? 물론 그런 문제도 해요. 내요. 어떤 식을 구하라. 그러면 끝났어요. 근데 이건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하라 그랬어요. 바르게가 뭔데? 이 어떤 식에서 요놈을 더해야 할 것인데 모르고 빼고 이렇게 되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바르게 계산한 건 더해야 되죠. 알겠죠? 이제 우리는 A라는 식을 찾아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A라는 식에다가 이 식을 뭐해라? 더해야 바르게 계산한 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더해 봅시다. A가 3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이고 더해야 될 식이 a의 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7이에요. 이놈하고 이놈하고 둘을 어째야 바르게 계산해? 더해야. 이때 물론 덧셈이니까 이거 답은 안 틀리지만 그래도 식을 쓸 때는 항상 덩어리를 가로를 쳐서 덧셈을 합니다. 자, 가로 풀면 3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7. 그래서 3a제곱 더하기 a제곱 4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1 플러스 7 플러스 6. 그래서 바르게 계산한 식의 답은 바로 이것이 되겠습니다. 고비 두 고비를 제대로 넘어가야 이제 정답을 구할 수가 있어요. 실수하지 마세요. 수고하셨어요.